1년에 1200개 이상의 집을 소개하는 대한민국 1등 분양 채널 반갑습니다. 하마TV 용인에 나와 있는 따봉 부장입니다. 오늘의 현장은 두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한 개 동에 24세대씩 48세대입니다. 1차 같은 경우에는 벌써 완판돼서 분양이 이미 끝난 상태고요. 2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60% 이상 분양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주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천장고 보시면 엄청나게 높게 되어 있어서 택배차까지도 진출입 가능하고요. 뒤쪽 보시면은 차단기까지도 잘 되어 있습니다. 주차 같은 경우에는 세대당 150% 이상 주차 가능하고요. 눈비 걱정 없이 차량 관리하시기에도 좋습니다. 오늘의 현장은 저희가 일전에 촬영을 했던 현장인데 용인 현장에서 가장 인기가 많았던 집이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 또 왔습니다. 오늘은 두 타입으로 보여드릴 거고요. 테라스 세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딱 두 세대만 남았기 때문에 빠르게 오셔야 돼요. 오늘은 탑층도 보여드릴 거고요. 빠르게 가시죠. 가보시죠.
1년에 1200개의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전실 공간인데요. 왼쪽에 보시면은 신발장이 있는데요. 안쪽 보여주시겠어요?
네. 아, 이 안쪽으로 이렇게 해놨네요.
그쵸. 여기엔 골프백 넣으셔도 되시고요. 신발장 자체도 크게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하기도 너무 좋아요. 바로 안쪽 들어오시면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까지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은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많은데요. 요 안쪽부터 보여드릴게요. 신발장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이제 첫 번째 팬트리 공간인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창도 양창으로 되어 있어서 환기하기도 좋고요. 여기 숲 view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아, 이쪽이 완전히 숲이어가지고 뭐 막힐 수가 없네요.
그쵸. 여기는 이제 들어올 게 없는 숲이기 때문에 그냥 공기도 너무 좋고 조망권 자체도 굉장해요. 그리고 벽면 자체도 이제 두껍기 때문에 단열을 잘 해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 안쪽에는 다 벽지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앵글 하나 짜셔가지고 잔짐 두기에도 좋아요. 바로 앞쪽에는 안방도 있는데요. 안방 사이즈 2900에 3900입니다.
아, 이쪽 길이가 어마어마하게 기네요.
그쵸. 긴데 폭 자체도 좁지 않은 게 지금 붙박이장이 들어와 있잖아요. 요 붙박이장 자체도 전부 다 옵션으로 드릴 거고요. 이쪽에는 침대 하나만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안쪽에는 이제 세면대랑 안방 화장실도 있는데 거기도 보여드릴게요. 안방 욕실 앞에는 이렇게 건식, 습식 나눠서 사용하시게끔 세면대 따로 나와 있고요. 밑에 하부장이랑 이제 잔짐 넣을 수 있는 수납장도 되어 있습니다. 바로 안쪽에는 안방 욕실인데요. 사이즈는 아담하지만 뭐 변기랑 이제 욕조까지도 하나 들어와 있어서 샤워하시기에 불편하시지 않아요. 안방 맞은편에는 오늘의 집 주방이 있는데요. 이 아일랜드 테이블 엄청 크죠?
와, 그러니까요. 여기 길이도 좋고 폭도 되게 좋아요, 이게.
그쵸. 대면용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식사하시면서 TV 보시기에도 좋고요. 가족끼리 대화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테이블 자체가 넓기 때문에 식탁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제 인덕션이랑 후드도 좋은 걸로 잘 들어와 있습니다. 아래쪽 보시면은 광파 오븐 렌지 옵션으로 다 드릴 거고요. 이쪽에 식세기까지도 옵션입니다. 싱크대를 뒤쪽으로 빼놨기 때문에 설거지 하시면서 바라보는 view를 보여드릴게요. 설거지 하시면서 이제 바라볼 수 있는 view인데 너무 멋있죠?
아, 여기는 진짜 뭐 초록초록하니까 설거지하면서 약간 시원한 느낌 나겠어요.
그쵸.
그리고 여기 층고 자체가 어느 정도 높고 앞쪽에도 산이고 뒤쪽에도 산이기 때문에 맞바람이 굉장히 시원해요. 그리고 이 앞쪽에 지금 냉장고 자리 비워진 공간은 냉장, 냉동, 김치 냉장고로 다 채워드릴 거예요.
아, 여기는 거의 뭐 풀옵션이네요, 그냥.
풀옵션이에요. 옵션으로 다 넣어드릴 거예요. 주방 바로 옆쪽에는 두 번째 다용도 공간이 있는데요. 보여드릴게요. 주방 옆 다용도 공간인데요. 워시타워 두시게끔 공간 충분히 마련되어 있고요. 바닥면 배수구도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청소하기도 굉장히 용이하고요. 여기 뒤에 view도 초록초록합니다. 거실 폭은 무려 4300이 나오고요. 여기 앞쪽까지의 거리는 조금 더 넓습니다. 바닥 같은 경우에는 지금 포세린 타일로 시공을 해두었기 때문에 청소하기 굉장히 용이하고요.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한 재질이에요. 그리고 거리 자체가 넓기 때문에 4인 소파 두셔도 앞쪽에 멀티 공간 충분히 여유롭게 남고요. 이런 식으로 포인트 조명까지도 예쁘게 잘 달아놨습니다. 그리고 아까 저쪽 다용도 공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앞에 view도 산이에요.
아, 여기는 진짜 마킹이 하나도 없네요.
자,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이야, 여기가 맛집 카페래요.
와. 아, 이거 유명할 것 같은데 차가 엄청 많네요, 앞에.
그쵸. 오늘 평일 낮인데도 너무 부럽습니다.
네.
<laughs> 자, 오늘의 집은 복층집이기 때문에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2번 방도 보여드릴게요. 2번 방 사이즈 3300에 3300 반듯하게 잘 나와 있고요. 2번 방에서 바라보는 view도 이렇게 3view를 볼 수 있고요. 창문 자체도 이렇게 크게 내놨기 때문에 여기 바닥 보이시나요? 채광 자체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방마다 에어컨, 거실에도 에어컨 다 옵션으로 드립니다. 바로 앞쪽에는 이제 메인 욕실인데요. 계단 아래쪽을 이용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살짝 사선이 지긴 한데 뭐 190이 넘는 분 아니시면은 충분히 이동 가능하고요. 이 안쪽 들어오시면은 샤워 파티션까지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는 이제 습식, 바깥쪽은 건식으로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비데 또한 옵션으로 다 드릴 거예요. 그리고 계단 밑 공간이기 때문에 공간 죽이지 않고 이 안쪽 보시면은 창고처럼 팬트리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에는 잔짐 넣어두기에도 좋아요. 오늘의 집은 복층이기 때문에 2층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2층 올라가는 길에 제 뒤에 보이나요? 그림 같죠?
와, 그러니까 여기가 진짜 그림 같은데요, 이거?
그쵸. 여기 집이 타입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데 집집마다 이렇게 짜투리 공간을 전부 다 픽스창을 만들어 놔서 한 폭의 그림 같은 풍경을 볼 수 있어요. 여기는 2층 공간인데요. 피디님 여기 왼쪽에 보여주세요.
와, 여기서부터 끝까지 다 수납.
끝까지 여기 전부 다 수납장을 만들어 놨어요. 이 안쪽에는 평소에 안 쓰시는 잔짐 다 넣어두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여기 안쪽 공간도 있는데요. 안쪽 공간도 보여드릴게요. 이 안쪽 공간 사이즈는 3300에 3300인데요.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 이렇게 턱이 돼 있는 거.
아, 요거 문 닫으면 되겠는데요, 그냥?
여기에는 이제 원하시면은 문을 하나 만들어 드릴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여기는 총 방이 3개인 거죠. 여기에는 아니면 서재 공간까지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공간까지도 이렇게 창이 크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앞쪽으로 숲세권을 바라볼 수 있고요. 바로 옆쪽에는 픽스 창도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2층 공간에도 이렇게 큰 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조망권 자체가 너무 좋아요.
바로 뒤쪽에는 이제 옥상 테라스까지 있는데 여기도 보여드릴게요. 오늘의 집 옥상 테라스인데요. 피디님 여기 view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야, 여기 view가 아까 그 거실에 봤던 그 view인 거죠?
예술이죠.
와,
지금 와, 요 산세도 한번 더 보여주세요.
산세 여기 이쪽에.
이렇게 한번.
와, 다 산이에요 여기 진짜.
그쵸. 카메라에 다 안 담길 수 있는데 제 눈엔 다 담깁니다. 여기는 진짜 너무너무 멋있는 공간이고요. 공간 자체도 넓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어닝, 가제보 하나 두신 다음에 바베큐 파티 하시기에도 좋고요. 여기 보시면은 수전이랑 이제 콘센트까지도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공간이 끝이 아니라요. 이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겠어요?
와, 요 안쪽 공간이 더 넓네요.
그쵸. 여기까지 쭉 이어지는데 여기까지 다 우리 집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벤치를 만들어 놔 가지고 이쪽에는 뭐 가을, 봄에 손님들 오시면 앉아서 커피 한잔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뒤쪽 공간도 있는데 여기도 보여주세요.
아, 뒤에도 있어요?
네.
오.
여기는 사이즈는 작지만 이 뒤쪽 view를 볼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여기도 추천드려요.
아, 여기도 진짜 괜찮네요.
여기 view 너무 멋있죠?
네, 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부님들이나 아버님들 텃밭 가꾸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1년에 1200개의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오늘의 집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의 현장은 경기도 용인시 동천동에 위치한 두 개동 총 48세대입니다. 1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24세대가 벌써 분양이 완료돼서 다 입주를 하신 상태고요. 2차 같은 경우에도 지금 60% 이상 분양이 완료되었기 때문에 이런 탑층 세대도 두 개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아래쪽에 있다가 테라스 세대도 보여드릴 건데요. 테라스 세대는 지금 마지막으로 딱 두 세대만 남았기 때문에 빠르게 오셔야 돼요. 저희 하마TV에서도 정말 인기가 많은 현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다시 또 왔어요. 수지구 동천동, 이제 수지 대장 아파트부터 1.1km 정도 떨어진 위치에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숲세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주변 인프라로는 바로 앞에 30초 거리에 버스 정류장도 있고요. 저희 집 바로 앞이에요. 대형병원부터 마트, 이제 관공서까지도 차량으로 5분에서 10분 거리에 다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는 모든 게 다 완벽해요. 이렇게 숲세권을 가진 오늘의 집 분양가는요, 탑층 기준으로 했을 때 6억 후반에서 7억 초반으로 형성되어 있고요. 1층 테라스 세대 같은 경우에는 6억 중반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중간층 같은 경우에는 5억 후반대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가격적으로 굉장히 메리트가 있어요. 1층 테라스 현장 같은 경우에는 두 세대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빠르게 연락 주셔야 돼요. 탑층도 마찬가지예요. 오늘의 매물이 궁금하시면은 매물번호 보시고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 따봉부장이 친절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마TV 따봉부장입니다. 따봉!